밟았을 때 RPM 올라갈 때는 소리가 좀 그런 것이 많이 조용해졌어요.
조용해졌죠? 예? 딱 속력 낼 때 좀 약간 시끄러웠는데 그냥 이제 출력이 남아 도니까 이제 조용해지는 거예요, 엔진이.
네. 악셀도 많이 안 밟고 뭐 살짝 밟아도 속도가 예.
그렇죠. 살짝만 밟아도 예, 속도가 팍 올라가죠. <laughs> 바로 이겁니다. 이 전기장치의 위력이에요, 이게.
예.
예? 그냥 뭐 이제 뭐 3.3 엔진까지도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이제 갖춰진 겁니다.
네.
예? 코너링도 편하게 돌립니다, 이게. 왜 그러냐면 엔진이 떨림이 없으니까.
맞아요, 떨림에.
예, 떨림이 없으니까 이제 코너링이 좋아지는 거예요. 엔진이 떨림이 심하면 코너링이 불안정합니다.
맞아요. 예.
예, 그런데
떨리기 시작하면 그래야 우리 그 미니 교체하는 것처럼.
그렇죠.
미니도 교체해놓으면 괜찮고 또 어차피 사람 몇만 킬로 타면 미니가 다 그게 고무 때문에 부식되잖아요.
예. 그렇죠.
다 터지고 안 와서 그럴 때 더 많이 더 떨리잖아요.
예. 그런데 그 떨림을 이 GVP가 잡아버리는 거예요.
예.
잔잔하게 엔진을. 그러니까 코너링이 좋아지는 겁니다.
그렇죠. 예.